진지 지옷 엄청 좋아해 가지고 야조건 어, 사야겠는데? 야야 야, 야, 이거 귀여운 거 같은데? Yeah, 예, 이쁘다. 아, 감사합니다. 아우, 이쁘다. 저거스이 슈퍼스타 황학동 진짜. 선물 뭐 샀어? 슈퍼 하이테크놀로지. 이렇게 놨는데 너무 궁금하고 나는 귀여운 컵아귀여 커피컵 아뭐 필요하지 여기 딱 진짜 독일 황학동이네 황학독 전경 얜잘 지낼까? 저 호랑이 <laughs> 호랑이 있잖아 <했죠? 웃음> 노랑이 사랑스러운 호랑이어 귀여운데 저거? 우리 디스플레이가 귀엽잖아. <laughs> 잘 어울리겠다. 오잘 어울려. Really? 어. 뭔가 한번 정도 쓸수 있을 것 같아. 어딘가에. Well, look yeah, look around a little bit more. Okay. Sure. 이거 있잖아, 지금 집에. You have exactly the same one. <laughs> I wanna say it to you <laughs> who has so many clothes. 가방 메봐. 가방 들어봐. 잘 어울리는데? 오. 또 있어. 와 wow. 이집 put a whole house in the 집 다. 와 I wanna buy these like these like like martini. 근데 right? 이런 건 진짜 한국에 못 갖고 갈것 같아. 그렇지? Keramik Tischleuchte. Ciao. c a o Ciao. c i o s i a o Cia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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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a o c i o c o Cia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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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i o c i o Ciao. c o c a o c a o Cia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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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o Ciao. Ciao. e i a o c a o c i i a o c i i a o o Ciao. o Ciao. o i a o c o Ciao. Ciao. c a o c i a i a o o i a o c o Ciao. c i a 우리가 안녕하세요. 오늘 쇼핑하러 방학동하고 통일시장 왔는데 민지지옷 엄청 좋아해 가지고 아마 오늘도 예쁜 거 찾을 수 있어? 맞지? 네. 어. 찾을 수 있죠. 방학동 가이드 미초반 님. 어디로 가야 돼요, 여기서? 우리 지금 이마트에서 출차하고 북쪽으로 정대장 건너가고 여기서 시작. 이마트에서 주차하고 청계천 건너서 정대장 건너서 거기서 시작. 오케이. 렛츠 고. 렛츠 크로스 히어. 서울 벼룩시장. 서울 품물 시장. 우리 황학동 왔는데 오늘 뭐, 뭐 살까? 브라운 가죽로봐 봐. 여름 옷 챗. 생일선물 화분 1 0 m m e r one, you have shimmer one, r u b e 아 has shimmer one. r u b i l of e t o i e o a 너무 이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이고잘 어울린다 스테피형 이거 너무 작죠 혹시 이거 얼마예요와 무조건 사야겠는데 저 할게요 좋아 좋아 첫번째 구매 예이 저 나가 있을게 이쪽에 있을게 예 이쁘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이쁘다 루빈 좋겠다. 칭찬 많이 받았어. 다 아, 그래요. 루빈은 아 스타 슈퍼스타. 허동 진짜. 루빈 그다음에 유. 그음에 너. 특별히 한국말 칭찬 많이 받네. 너무 멋있으신 i i can take his o o t 데 사진 하나 찍어도 돼요? 멋있으신데, 멋있으신데. 음, 안녕하세요 제가 텐톤으로 선생 음. 사진 하나 찍어도 돼요? 음. 네 너무 멋있어서 멋요네 전화로 보내세요 와 밖에서 더더더더 많은 게 있어요 이게 바본인가요? 바본인가요? 저는

딱 세워놓으면 모기들이 다 알아서 여기를 빡가 가지고. 오, 되게 귀여워. I w n t to t e Now we are other side. Now we're in h o n g y u 시장. 고고 있어요. 지금까지 가방만 원나 만원밖에 안 썼어. 저는 동네 친구를 위해서 아, 귀여워. r e l a c a s 너무 올라가지. 스 h 스 green s t i t 사이즈요 m a l l You can wear it. How do you wear it? How do you wear it? How d 1 3 0 0 0 e 그럼 내 커피 o 준거야네오 yeah. oh. 나는4만원 썼어 모기이랑 바지. 아, 어, 여기가 시원하고 완전 명이이네운운데이별 어, 이거 쉬데이게 어, 이거 쉬운데? 나 이거 이거 쉬운데? 이거 쉬운데? 이거 쉬운데? 이거 쉬운데? 그냥 정리병인 정리, 아, 정리, 정리 거 같아요. 그냥 정리병. <웃음> <웃음> 귀프야 셰프. Made in Korea. Born to win. i n k o r e a i i n e i o t i 고 n I'm i n g 요 i t 거 얼마에요? 이거 만원. 만원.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루빈이 까안샀어 그럼 루빈이 지금 밥 먹고, 새로운 키조기 갈고, 낮잠 낮잠도 자고, 자고, 낚시가 잘자는 예? 등산 도 자고, 예? 낮잠도 자 응! 음, 반응이 아주 좋군요. 오케이. 꽃선원. 오케이. 루빈, 받은 가물 선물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Mm. Okay. Mm. 드디어 루비니 코 구매. For you. 원 Gift for Chan. 어, oh, I think it's g o n n a look really cool 아, on her. 그치? 잘 어울릴 것 같아요. Uh. 이거 코인 박스. 영통 박스. 루비는 이렇돈 많이 모아 모았... 이거, 어. 이거는 서비스를 주셨어요 선생님 선물을 주셨어요 뽀이 어, 감사합니다 잘 네, 들게요 어, 엄마 또 하나 샀다 스이뭐 어. 샀는지 어. 보여줘 얼마? 15,000원 오케이 1 어, 0원1 0원몇개월이몇 어, 개월? 8개월이요 인기가 많아 루빈 아기들은 참 인기가 많아 결국 기저귀가 세 버렸어 기저귀 엔딩 n a h e r 차 you go. 리 h i s is the e n d We are going to put it Fashion show, fashion show, fashion show, fashion show. It was so fun with him today. It Was super fun. He did so good. He got so many compliments. Yeah, many 진짜 많이 받았어. 할머니 okay. Brown bag. Check. brown belt. Also. Oh, really cool. Also manon. Oh with really cool. I think you can wear it too. Oh shit. Really cool. You wanna try? Yeah. Wait, do you have the same episode? <laughs> <laughs> what? <laughs> what? So we got manon, manon. 이친 친구, 음. 아기 그럼 음, 아기 친구, 태오. 아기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이친 He likes c a r 이 그럼 이거천 원으로 샀어요 오친이 친구. Oh, 아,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원친이 친구. 이이 친구. 이 친구, 이친 1오0 0원0원 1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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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0 o 0원 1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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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0 0 0원 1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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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원 Vintage baby. Vintage baby. Oh. Got a polar rough lorin. Manuchan. Oh. I love the like the orange with the green. Oh. I love this. Mustard oh. yellow. This is burberry from Itugenen. Manuchalon. 그 i 빈티지 셔츠에서 이스티치 달라요. l i 있어요 k e these are all two stitches, yeah. right? 두개 o gaitanayo. a n 하나 h e Vintage 복 어, 티마켓 있어? 저래 이첫 생일 선물 사는 가게에서 이것도 샀어요. 루빈 거 This is so. This is heavy. 루빈 저도. 되게 네 용돈 박스. A B C D E F G. 진짜 귀엽다. Oh my god! Now I just understood. i s A for apple. Yeah. And B for. Pen. G4 Giraffe. I just. t h t just clicked e n my r i n I thought it's just cute. <laughs> cute little pictures. I love this. Mm. This is really cute. And then, mm. can I can't a f f r d i l a m i n g o pen. w h one. This is a n 진 w one. This is a This s This e w This a new o h i s i a n i s i a n e i a n e one. i a n e one. This a w This a w s is a t i s a n o t h i n w o a n w 한번 입어보세요. <laughs> 패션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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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션쇼. 어? 귀여운데? 이렇게 너무 아픈. 히트로 씨. 색깔 마음에 들어. 산. 옷. 옷, 옷 산. 어, 산. 산더미. 산더미. 여기 이거 찾았어요. 5,000원. 음. 어?

나 지금 try it. 끝났어 y Wow. I'm sorry. I'm sorry. I'm sorry. I'm sorry. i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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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sorry. I'm sorry. i I'm i sorry. I'm r y t h i n g o n at the s a m e t I'm e 제 Ah! Oh, I've got right, right. <laughs> You should try the blue one. This one, this one. Oh, oh! Wow, come on. this! is the total of today. 35,000 won 65,000 won 지금 so 이새 Good n 구독 목이다 구독 해주세요. How do I say please subscribe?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세요. <dessus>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아 알림 설정? 알림 <laughs> 스카웃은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국말 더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laughs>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He's just hunting Ruby outside. See you next time. Thank you for watching.